신앙은 위기 속에서 항상 꽃을 피웁니다. 또 이렇게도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신앙은 위기를 항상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하나님의 능력을 소개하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코로나 사태 중에서 여러 가지 많은 위기 또 위험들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켜주셨고 앞으로도 정리되어야 할 것은, 정돈되어야 될 것은 정리정돈되게 하시며 전화위복의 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경제적 위기, 어려움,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맛보시고 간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번 주일부터 현장 대면 예배를 재개합니다. 또한 주일학교도 현장 대면 예배를 재개합니다. 방역 지침에 따라서 공간의 삼십 퍼센트, 그래서 일부 예배는 우리 항존직 성도들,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이 예배 적극 참여해 주시고요. 이 부 때는 우리 교사들 또 목자들이 이 부 예배 지켜주시면 좋겠고, 삼 부 예배는 모든 성도들이 예배 자리 달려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또 아울러서 이미 광고한 대로 이번 주일 예배 참석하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교회에서 준비한 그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일정 나눠드리게 됩니다. 지금 계획으로 한 열 장씩 나눠드리게 될 것인데요. 우리 성도 한, 성도 각 개인이 또 쓰시기도 하시지만은 주변에 좀 나누어 주십시오. 주변에 좀 나누어 주십시오. 그래서 이것이 예수 향기 나타내며 또한 교회라는 그런 여러 가지 불필요한 왜곡들로 인하여 오명을 쓰고 있는 이때에 정말 교회가 좀 더 건강한 사역으로 인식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섬김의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이 우리 신앙은 위기가 없지 않았습니다. 영적 대적 세력들의 공격이 없지 않았습니다. 항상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런 영적 대적 세력들의 공격과 또한 위기 속에서 하나님 오히려 우리의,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앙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아, 예를 들어 볼까요? 느헤미야 사 장에 가보면 느헤미야를 주도로 해서 바벨론 포로 생활 끝, 끝, 끝을 내고 돌아온 백성들은 무너진 그 예루살렘 성벽을 보면서 성벽을 이제 구축하기로, 왜냐하면 그 도시를 지키고 우리 가정을 지키고 나라를 지켜야 되니까 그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무너진 성벽, 성벽 재건 소식을 들은 대적 세력들은 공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영적 그런 공격, 성벽을 재건하는 일, 우리의 삶을 지키는 일, 하나님과 관계를 그 동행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일, 이것도 사실 벅찬 일인데 영적 공격까지 받게 되니까 백성들이 지치게 됩니다. 그때 느헤미야를 통해 하나님께 말씀하시기를 힘을 얻어라, 용기를 얻어라 하면서 그 느헤미야를 통해 이렇게 말씀이 전달됩니다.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성벽을 위한 벽돌을 들어서 성벽을 재건하면서 보수하면서 수리하면서 삶을 지키면서 또한 영적으로 깨어있어 정말 그 대적 세력들을 막아서고 철저히 그들을 무찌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손에는 칼을 차고 또 한 손으로는 이렇게 성벽을 재건하는 그런 하나님 은혜를 통해서 그 성벽이 재건되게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영적 상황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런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을 지키고 정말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도 벅찬데 이제 교회가 불필요한 오명에 또 누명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회 모임이 마치 바이러스 확산의 주범인 양 그렇게 치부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영적으로 무너진 그런 환경들 이제 우리가 보수해야 합니다. 동시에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너진 우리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되 동시에 우리의 삶, 가정, 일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그래서 지금 이때가 바로 느헤미야 시대 때에 무너진 성벽이 재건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교회에 무너진 그런 환경들, 무너져가는 그런 환경적 요소들을 우리가 구축하면서 정말 깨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철저하게 달려나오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하는 성령 충만만이 유일한 답인 줄 알고 하나님께로 달려나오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